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여기는 남원인데요. 남원 춘향 테마파크 양림단지 이 주차장 이 공터에 이렇게 집공예품들을 전시해 놓고 팔고 있습니다. 이야, 옛날 저희 어렸을 때 보았던 이 집으로 만든 공예품들을 우리 장인이 직접 이렇게 만들으셔서 집공예를 하시는 장인. 이야, 요런 것이 옛날에 먼저 콩도 담고 뭐 이렇게 했던, 쌀도 담던, 이게 그 요즘 뭐 다라이라고 그러는데, 이 다라이 일본 말인데 꼴목다라고 저희 어렸을 때 그랬는데 그것도 있고요. 여기 이제 또 멍석도 있고요. 둥그런 멍석, 또 돗자리 같이 생긴 멍석도 있고, 여기 이제 또 모자도 있네요. 모자. 조그만 이제 산태미, 장식용 산태미도 있고, 이야, 진짜 정겹습니다. 요것은 이제 닭을 키우던, 닭이 알라로 들어가던, 예, 곳이네요. 야, 옛날 그 저희 어렸을 때 이제 들판에 벼가 익으면 이제 나락이라고 그러는데, 나락 익으면 그 이제 다 쌀을 훑어서 다 쓰고 남은 것을 또 이렇게 집을 엮어서 뭐 공예품도 만들고 새끼도 까던데요. 표주박도 있고, 이렇게 이제 골프공을 넣었는데 계란 꾸러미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어렸을 때, 저희 어렸을 때가 이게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뭐 계란판이 있던 것이 아니고 이게 일일이 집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정성이 아직도 이런 그대로, 제가 이분 옛날에 이제 텔레비전에도 나오시고 뭐 특종 뭐 이런데 세상에 이런 일에도 나오셨던 분인데, 전남 곡성이 아마 고향인 것 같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해서 우리 옛것을 그대로 재현해내는, 와, 여기 그 갈퀴, 대나무 갈퀴도 있고요. 여기 이제 팽이 있네, 팽이. 저희 어렸을 때, 예, 딱으로 치던 팽이도 있고, 여기는 이제 콧뚜레, 예, 이게 콧뚜레인데 매끈한 네, 코에다 이거 소에다, 네, 뚫어서 이제 잡아당기서 코 뚫어 있고, 여기는 이제 그거네요. 그 물동이 이고 딱 이렇게 받침대, 물동이 받침대도 있고, 야, 정겨운 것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많이 여기는 또 이제 이렇게 이 짚신, 야, 옛날 짚신 이게 참 진짜 정겹습니다. 이 끝부분은 이렇게 딱으로 이렇게 마감을 처리했네요. 지금이야 신발이 막 천지고 떨어지지 않아도 버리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이런 참 귀한 것입니다. 귀한. 야.
예.
예.
수영복,
수영복?
수영.
이건 또 수영복이랍니다. <laughs> 이 수영복. 예, 여기 수영복입니다. 아, 수영복이네, 이게. 옛날 수영복입니다, 이게. 이야, <laughs> 세상에 이런 일이 특종입니다. 예, 이제 비키니입니다, 비키니. 여자용? 아, 남자?
여자용.
아, 여자용?
팬티, 그 한 벌에 한 벌.
한 벌. 아, 요게 이렇게. 아, 이게 여자, 이게 한 벌입니다. 아, 야.
요거.
예. 그건 뭐예요?
깔고 앉는 거 앉을게.
앉을게. 예, 이렇게 여자 비키니 이렇게 한 벌입니다. 아, 이게 상의고요. 예, 하의 비키니.
요거 신발 여자 거예요.
여자 신발. 예. 이야.
잘 찍어가요.
세상에 이런 일이. 진짜. 예, 이렇게.
저쪽 그 새집 보고 줘, 새집.
새집. 아, 저게 새집이요. 예, 예. 이렇게 여자 비키니. 비키니입니다. 이렇게. 예, 이건 이제 팬티가 됐고요. 예, 이건 위에. 예. 이렇게 집으로 만든, 예, 그때는 뭐 없으니까 옷도 귀하고 천도 귀하니까.
요거 새집, 새집.
예, 요건 새 집이랍니다.
요, 앞으로 와봐요, 앞으로.
아, 앞에.
요, 앞으로.
예, 예, 예.
잘 찍어가, 지금. 새집.
새 집. 아이고, 새 집이기.
새집이.
아, 좋네.
새집이.
예.
그 다음 요거는 화분, 화분.
화분.
화분. 화분.
화분.
화분.
예.
요건 망태, 망.
아, 이거 망태. 이 망태 이거 참, 저희 깔배로 다닐 때, 속갈, 예.
속갈, 쇠.
아따, 이거 진짜.
요건 지붕어는 이제 이거 닭둥지도 있어.
닭둥지, 아, 닭둥지. 옛날 닭둥지, 그 위에.
옛날 거의, 옛날.
예, 아, 생각 다 나네. 이제 생각이 다 나.
요것은 이제 요것을 속에 넣어가지고,
예, 뭐 이제 곡식이랑,
아니, 그냥 넣어가지고, 요거 뭐냐면 이제, 수박 모양, 수박 모양.
예, 수박, 예, 예.
요거 채소쿠리.
아, 산태비죠, 산태비.
아, 산에서 산 게 사팀이고, 요건 채소쿠리라고 해요.
아, 제수꾸리. 예.
여기 저 털신 장화. 털신 장화.
아, 요건 장화구나. 아, 이건 지금 털신, 겨울에 신는 이게 짚신인데 장화입니다.
털신 장화.
겨울에 춥지 말라고.
요건 멍덕.
멍덕.
멍덕이라고 벌.
아, 벌.
이거 먹어야 돼.
벌 위에 그 멍덕이요. 아, 그렇구나.
요건 이제, 저, 계란 청국장 바구니.
아, 계란이랑 바구니.
또 여기 요것도 있어요. 요거 요것도 있어요. 요거 뭐냐면은,
예, 그 뭐 받침대?
시루빗.
어?
시루빗.
시루빗?
떡시루.
아, 떡시루.
시루빗.
떡시루. 예.
요것은 필통.
아, 필통이에요?
요건 호리병이라고, 꽃병 되고.
아, 호리병. 예, 예. 진짜 이걸 다 하나하나 이렇게 대단하시네요.
아, 소봉에, 이거 소봉에.
대단.
소봉에라고.
소 멍이에요. 아, 그건 몰라. 아, 맞아.
소봉.
소, 그 멍에.
멍에. 어제 이제,
예. 소 어깨에다 걸어놓는 거예요.
저 같이 사갔어, 제가.
아, 예.
뭐 사갔냐면은, 소 죽 젓는 거, 새죽젓이라고.
아, 세죽 대.
사갔어.
예.
요거, 미니로 요거 만든 거.
예, 이제 미니, 이제 이건 짚신입니다. 아이, 예.
미니, 미니 장화.
아, 장화, 이거 장화.
미니 모자.
아, 모자.
갖다 걸어놓는 거.
<laughs> 참.
요건 새, 저, 꿩.
꽝. 예, 이렇게 또 꽝을 만들어 놓으셨네. 이렇게 이쁘게.
요거 조롱박, 요거 조롱박.
조롱박.
요거 조롱박이.
예, 예, 예.
요거 이제 뭐냐면, 요거 뭐냐면은, 차방석, 차, 녹차 비빈 거.
방석? 아, 녹차를 그 위에다가.
아, 녹차 비비는 거.
아, 이게 방석이 아니라 이게 차 방석이랍니다.
종류별로 이제,
차. 차를 비벼갖고 이렇게.
요거 채소쿠리, 약간 채소쿠리.
예, 예. 제소쿠리.
채소쿠리.
제소쿠리. 예, 맞아. 제소쿠리. 제 담아서 저기 했죠.
아, 이제 채, 그, 나무 타고 나면 채라고.
예. 예, 예, 예.
요거 이제 저거.
동그라미 거이.
요거 이제 차방석.
차방석. 아.
도리방석이라고, 도리방.
지금 이제 저기, 원래 집은 어디, 곡성이죠?
아니요, 여기 다, 여기 시내요.
예, 남원 시내요? 아, 남원 시내고. 그때 텔레비전에 나오셨잖아요.
뭐?
이 차는, 이거 오래된 거 차, 이게 제무시죠?
차, 이제, 차 찍어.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와?
나 무진장 행복한 TV라고 어제 깜깜해갖고 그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어디 찍어, 찍어, 요, 프락션이에요, 프락션. 요, 봐봐, 프락션.
이야.
요.
아, 그게, 거기서 해네요.
밖에서 가다, 밖에서 가다.
밖에서. 이게 몇 년 된 거예요?
요.
아, 그렇겠구나.
신기하지? 이제, 전기도 단계, 전기 단계, 전기로 하는 것이 있어.
아, 전기. 아, 이게 제무시죠, 제무시.
요거, 재무시라고 해야지, 재무.
제무 옛날 거죠? 이게 몇 년도, 50년대?
50년, 아니야, 50년 아니고, 70년대.
70년대? 그때까지 다 이게 있었어요.
내가,
야, 이게 지금 제무시입니다. 이게 제너럴 모터스라고 그 이제 GMC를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은 발음을 못 하시니까 제무시라고 했는데요. 야, 이 제무시 차가
자, 요거 봐봐, 이거. 요거 이제 돌린 거.
요거 이제 훌라후프를 우리 여기 명인님이 이렇게 만들었는데 장인 이게 제 플라스틱으로 이게 무겁죠.
장인. 무거워.
이제 허리 살 빼는데 이게 최고랍니다.
와이, 이렇게 하고, 봐봐, 이렇게 해서, 응.
와, 와, 대단하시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요.
와,
이렇게.
와,
예. 신기하지?
예, 대단하십니다.
자, 자, 그냥 컬러 그만하려면,
아우, 이 운동신경이 대단하십니다.
뭐 차 앞으로 가, 차.
예, 예. 야, 이게 진짜 차가 그게 무겁죠. 그게 훌라후프가요.
아, 무거워, 무거워.
예.
차 앞으로, 차 앞으로 가, 차.
예. 요게 지금 옛날 차량 이게 70년 이게 저기 이제 그 미군들이 그 6.25 전쟁 때 이제 쓰던 저기들 이제 다 군용차로 쓰던 것을 다 이제 개조해서 이게 트럭으로 삼판할 때 썼는데 이게 1970년대까지. 야, 아, 이게 제무시 진짜 오래된 저희 어렸을 때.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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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여기서 차 찍어, 여기서.
예. 아, 그걸 왜 그렇게 다 해놨네요. 그게
아니야, 차. 저 윈도우 브러쉬 수동.
수동 윈도우 브릿지 수동이네요. 야, 저 위에는 이 제무, 야, 어마어마하게.
아, 이제 여기서 사고가 소리가 나.
아, 예.
까불면 바로 빵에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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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그거만 눌러도 예, 이분이 다 빵빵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까불, 까불. 이제 전기로 뼈가서.
전기로.
봐봐, 열어봐, 이제.
예,
여기 조정이 아니야.
예,
가만히 있어. 여기, 여기, 거기 마,
예, 이, 예.
여기 하지 마, 여기 하지 마, 여기 하지 마.
야, 제무시차 진짜 이게, 예, 막 진짜 무지막지하게 생겼는데 힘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이제 소리가
적네 또 이제.
조정은
아, 조정하는 거구만요.
있어.
옛날 제무시 정말 오래된 차입니다. 이게 참 명품입니다.
그리고 이거 봐, 엔진이.
예. 우리 사장님이, 명희님이 특별히 지금 제가 어제 저녁에도 왔는데 잘 안 보이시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제 사장님이 아, 본네트를 열어서 예.
자, 이제 이거 보여주니까. 열어봐. 저쪽으로. 문제를
예. 이야, 자, 옛날 <laughs> 다 이제 해가지고 저기 막 이제 호스로 다 지금 떼어놨네요.
이렇게 돼.
이게 옛날 제무시입니다.
저쪽으로, 열어봐.
예.
저쪽으로 와.
옛날 제무시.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여는구나. 지금 본네트를 좌우로 이렇게 열게 돼 있네요.
잘 찍어.
이야. <laughs> 와. 이것도 사장님, 이런 거 다 바꿔 꼈네.
아, 이제 에어컨.
예, 에어컨인데 다 지금 새로 개조를 해서 없으니까 지금 부족이.
그러고, 전기 스위치 옛날에 저 100V짜리 에다 꽂아 불이 들어와.
아, 그랬구만요.
나도 신기해, 나도 신기해.
아, 그러시구만요.
전기를 꽂으면 이게 불이 들어와.
이야, 진짜 오래된 이 보물입니다, 보물.
이상하지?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옛날 제무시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동을 이렇게 돌려갖고.
예, 아버님, 야, 진짜 이게, 예, 이런 차를 저도 오래간만에 봐가지고, 이야, 이 힘이 좋잖아요.
아우, 이거
막 이걸 어렸을 때 보면 이걸로 막 빠지면 차 땡기고 그랬거든요. 저희.
이게, 아까 이렇게 밖에서 소리가 나, 밖에서. 근데 이제 저 스위치는 없구만.
예.
저 코드는 없어, 지금.
예.
주인도 저 뭐, 실제가
그나저나 이것을 이렇게,
저기다 꽃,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 없어, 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걸 참 잘 보존해서, 예, 대단하네요.
이제 봐봐, 이렇게 살아, 이렇게 살아요. 이렇게 해서.
이야, 정말, 예, 예, 아, 좋습니다.
이상 저기 끝, 이상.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사장님 덕분에 오늘 그냥 본네트도 직접 열어서 보여주시고, 이야, 이게
요것도 열어봐, 요것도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진짜 귀한 차입니다.
열어봐, 이렇게 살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아.
예. 아, 그리고만요. <laughs> 옛날에, 예, 요렇게 옛날에는 이제 이런 것이 없는데, 아, 이런 식으로 닫는구나.
요것이, 아니, 이제 내가 다섯 개, 내가 다 이거 GNK, 이거 GNK야, GNK.
예, 닫아주십시오. 예, 예,
여기 GNK하고 여기 힘이 보이는데, 앞에 SBC고,
예, 예. 이렇게 지금 다 차가, GNK.
여기 GNK하고 GNK. 여기 이제, 제가 하나 있어서 떨어졌어요.
예, 예. 차가 근데 차체는 튼튼하네, 아직도 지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게 저 덤프 트럭입니다. 쉽게 말해 15톤 덤프 트럭인데, 그 앞에가 지금, 앞에가 이제 더 본네트가 앞으로 길쭉이 나오고, 요즘은 그냥 그 15톤 트럭은 바로 그냥 저 앞좌석에서 바로 저 바퀴가 있는데, 이것은 저 앞으로 본네트가 가 있고. 이야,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볼거리, 옛날 차, 요즘 젊으신 분들은 뭐 40대들은 잘, 40대, 30대 뭐 이렇게 그 밑으로는 잘 모르실 거예요. 이제 50대 이상만 아는데, 이게 옛날 제무시입니다. 제무시. 예, GMC.
예, 6.25 전쟁 때 들어와 가지고 군용차로 쓰다가 개조해서 이제 트럭으로 우리나라 그때 뭐 택시도 없고 뭐 트럭도 없고 그랬었죠. 버스도 없을 테니까 요곳으로 많이 막 그 임도에서 벌목을 하면 삼판이라고요. 삼판길을 다니고 일을 또 어마어마하게 했던 옛날 차 제무시를 여러분들에게 구경시켜 드릴 거예요. 또 우리 농경 사회, 농경 문화에서 이렇게 집공예로 생활용품을 만들던 그런 잊혀져가는 이런 유물 같은 이런 생활용품들을 아직도 보존해 오고 계시고 또 이렇게 지금도 계속 만들어서 이게 후세에 계승시켜 주시는 우리 장인님, 명인입니다. 명인. 남원시에 살고 계시는 명인님께 다시 한번 촬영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